낚시브이로거 낚시포인트입니다. 사실 이번 영상은 녹동 문어 선외기 낚시 영상 그리고 녹동항 워킹 영상이 업로드가 되어야 하는데 선외기는 비와 바람 때문에 출조가 취소되었고 녹동 워킹에서는 이 녀석 한 마리만 나와서 어쩔 수 없이 이번 영상으로 대체하게 되었네요. 오늘은 평상시와는 조금 다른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올해로 문어 낚시는 삼 년차에 접어들었고 출조는 이십 번 정도 한 것 같네요. 물론 저보다 훨씬 오래 혹은 문어 낚시를 전문적으로 하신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경험이 많은 조사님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댓글로도 함께 좋은 시간이 됐으면 해서 만들게 됐습니다. 저는 올해 문어 금어기 해제날 고흥 녹동항에 다녀왔고 대충 열 마리 정도의 문어를 잡아왔으며 그중 키로오버는 다섯 마리 이상은 잡았던 것 같아요. 모든 문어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금어기 해제 버프를 받고 사십에서 오십 마리는 기본으로 잡는다고 생각하고 가시죠? 저도 마찬가지고요. 올해는 그 기대와는 조금은 다른 마리수가 나왔지만 말이죠. 배에 따라, 낚시 실력에 따라, 낚시하는 자리에 따라 여러 이유가 있을 겁니다. 올해도 그렇지만 문어 낚시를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아실 텐데 문어 낚시는 새벽에서 빠르면 오전 아홉 시, 조금 늦으면 열 시가 넘으면 입질이 뚝 떨어집니다. 그리고 오후 두 시나 세 시부터 다시 입질이 시작하고요. 개체수가 많으면 피딩 타임의 의미가 없는 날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문어 낚시를 하다 보면 이 피딩 타임이 항상 있다는 느낌을 받으실 것 같아요. 전 그래서 이 남는 자투리 시간에 선실에 가서 쉬거나 몸에 휴식을 가져가 줍니다. 여기서 저는 항상 의문을 품었던 것 같습니다. 차라리 이 남는 시간에 다른 낚시도 병행하는 건 틀린 생각일까? 어차피 안 나오는 시간에 다른 자투리 낚시를 하는 게 어떨까 하다가 작년 한 글을 보고 강진으로 향했습니다. 선상보는 아니고 제가 즐겨 찾는 디데이호였는데 처음 녹동에서 연을 맺었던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배질과 두 종류 관련 포인트 선정은 인정하는 선장님입니다. 작년에 처음으로 문어, 어초 낚시를 병행해서 하는 낚시를 경험해 보았는데 역시나 제가 기존에 생각해오고 원했던 방식의 낚시를 하고 계셨습니다. 문어가 나오는 피딩 시간에 맞춰 문어를 잡고 물이 조금 안 갈 때는 조류의 영향을 덜 받는 어초 낚시를 병행한다? 진짜로 이렇게 진행을 하시더군요. 다른 곳에도 비슷하게 하시는 선사가 있는데 제가 못 찾은 걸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북바리, 쏨뱅이, 농어부터 개우럭까지 다양한 어종도 나왔고 문어 포인트와 그리 멀지 않아서 이동 시간도 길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문어 피딩 시간은 문어 낚시, 그 외 세네 시간은 어초 변형 타이라바 낚시, 이렇게 재밌게 즐겼던 것 같습니다. 어초 변형 타이라바 낚시는 삼 호줄에 retrieve 하는, 그리고 어초가 들어가면 나오기가 힘들어서 그대로 강제 집행을 해야 돼요. 그래서 삼 호줄을 써서 드래그는 안 풀고 드래그는 잠근 상태로 끌어올리는 타이라바지만 타이라바 변형 낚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재밌게 즐겼던 것 같습니다. 조과는 날마다 다르니 매일 좋다고는 못하겠지만 제가 원하던 방향성의 낚시를 하시는 건 분명했습니다.
이제 바다낚시도 선장님의 기획력이 상당히 중요한 시대로 접어든 것 같습니다.
야, 저 뭐야? 야, 겁나 커.
조사님들 지갑에서 돈을 꺼내려면 경제도 어렵고 전과 같은 마인드로는 선사와 배를 유지하기도 힘든 선장님들도 많습니다. 요즘 배의 주인들도 심상찮게 바뀌고 많은 배들이 매물로 나와 있는 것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조사들의 서비스는 기본이고 방향성에 맞는 낚시를 기획하면서 조사들에게 어필을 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조사들의 입맛에 맞춰서 진행해야 할 것 같고요. 문어낚시 이야기를 하다가 굉장히 멀리 흘러온 것 같은데 요즘 문어낚시 가셔서 스트레스만 받는 분들이 많은 걸로 보입니다. 낚싯대 가지고 바다에서 캐스팅하는 재미도 큰 행복 아닐까요? 문어낚시도 이제는 조금은 변해야 하는 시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문득 들어 영상을 만들게 됐네요. 이와 관련 여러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토요일 조금 물때에 맞춰서 강진의 디데이호로 예약했는데 낚시 정말 가고 싶은데 예약자가 적어서 못 나갈 가능성이 많네요. 낚시는 문어 어초낚시인데 혹시나 관심 있으시거나 하신 분들 같이 동출하실래요? 저 문어 어초낚시 가고 싶어요. 혹시 가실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낚시하러 오시는 분들께 협찬사인 피싱템에서 큰 건 아니지만 소정의 선물도 지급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으니 많이들 오셔서 같이 낚시하셨으면 좋겠네요. 한번 해보면 재밌는 낚시라는 거 아실 거고 진짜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좋은 댓글 기다리겠습니다. 낚시는 즐겁다.